조용히 나를 망가뜨리는 나르시시스트에게서 스스로를 지키는 심리 수업입니다. 백선영의 문제는 당신이 아닙니다. 오늘의 책에서 소개합니다. 인간관계 초반, 나르시시스트는 매력적인 태도로 다가와 경계를 허물곤 하죠. 수월하게 신뢰와 호감을 얻은 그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이중적인 태도를 보이는데요. 왜 그 사람 옆에서는 늘 작아질까? 누군가와 함께할 때마다 자신의 존재 가치를 의심하게 된다면, 만남 후 어딘가 개운치 않다면 상황을 자세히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책은 나르시시스트의 교묘한 심리 조작에 현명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유형과 대처법을 완벽하게 분석했는데요. 동시에 저자는 다른 사람에게 증명하는 삶이 아닌 있는 그대로 살아갈 수 있게 자신을 존중하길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오늘의 책이었습니다.